우리가 낙심하지 않은 질그릇이 된다. 이게 무슨 뜻인가? 본래 바울은요, 학문적으로, 종교적으로, 율법적으로 빌립보서에 보니까 흠이없는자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에게 늘 누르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나는 사도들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를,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지니라. 충분히 낙심할 만한 상황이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고 심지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인 피 묻은 손인데 내가 뭘 어떻게 할 수 있겠냐는 그런 마음들이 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라, 그 다음 중요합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낙심하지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낙심한다는 것은 은혜가 없는 증거예요. 그리고 낙심은 불신앙의 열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은혜가 뭐냐면 네 가지 도구를 통하여 나를 깨뜨리시고 내가 고통받고 하는 그 가운데서 내가 정말 은혜 받을 만한 겸손한 그릇이 되었을 때에 그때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첫 번째, 우겨쌈이라는 도구가 우리를 깨어진 질그릇 만드는 것이에요. 영어에서 극심하고 오래 지속되는 시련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tribulation, 이 단어가 오늘 우겨쌈이라는 이 단어에서 나온 것이에요. 우리를 괴롭히는 성가심과 골치 아픈 사건, 어떨 때는 건강이 깨어지고 질병 오는 것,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답답한 일은 뭐냐면 불확실하고 난처한 일들이에요. 세 번째는 박해라는 도구였어요. 실제로 핍박을 당하는 겁니다. 네 번째는 거꾸러뜨림입니다. 이것은 갑작스러운 재난이나 천재지변을 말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세상은 우겨쌈, 답답한 일, 핍박, 거꾸러뜨림 같은 상황을 만나면 엎어져가지고 재기불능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해석을 할 때 그가 가진 가치관, 그가 가진 신념 이런 걸 가지고 해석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신앙적으로 해석을 제대로 하면 이것 때문에 깨어진 질그릇이 되는 거예요. 깨어진 질그릇이 되면 거기에 옥합을 깨뜨릴 때 향기가 발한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이런 은혜를 받으니까 보배가 드러나게 되니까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을 전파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본성과 속성은 깨어지기를 원치 않아요. 안 깨어질 뿐만 아니라 자기는 안 깨지고 남을 깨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자기가 안 깨어지고 남 깨뜨리는 사람은요, 끝이 추해요. 내가 깨어져야 남에게 영적인 힘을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의 발전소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신비한 결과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그리고 이 은혜의 발전소의 역할은요, 서로 선순환하는 거예요. 바울이 낙심할 만한 상황에서 그래도 고린도 교회 사역을 통하여 바울에게 힘을 주었던 사람이 브리스가와 아굴라예요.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들 가운데 힘을 빼는 인생이 아니라 힘을 주는 인생이 되십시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가운데서 남에게 영적인 힘을 주는, 세상의 자연 법칙을 거슬러 올라가는 영적인 초자연 법칙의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